매일 퇴근하면 온몸이 뻐근하고 아프신가요? 집에서 프리미엄 마사지를 받고 싶으신가요? 오늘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줄 제품을 소개합니다. 쿠쿠 리네이처 안마의자. 지금이 바로 구매 찬스입니다. 무려 50% 파격 할인 중인 이 기회 놓치면 정말 후회하실 거예요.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기로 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현재 정상가 199만원인데 와우 쿠폰 할인 99만 5천원 역대급 할인 중입니다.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99만 5천원 할인된 99만 5천원에 구입하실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떤 안마의자를 골라야 할까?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마사지 품질. 안마의자를 구매하는 가장 큰 이유는 피로해소와 근육 이완 아닐까요? 따라서 선택 시 가장 중요한 것은 마사지 품질입니다. 좋은 안마의자는 마사지 롤러와 프레임 기술에 의해 결정됩니다. 롤러 종류는 2D, 3D, 4D 등이 있는데요. 4D 롤러는 깊이, 강도, 속도, 폭까지 조절 가능해 가장 정교한 마사지를 제공합니다. 참고로 SL 프레임이 탑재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다양한 프로그램. 마사지만큼 중요한 것이 다양한 프로그램입니다. 특히 요즘은 몸 상태나 목적에 따라 다른 마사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다양한 자동 프로그램은 필수입니다. 자동 스캔, 무중력 모드, 에어백 시스템 등은 마사지 효과를 결정하는 주요 요소입니다. 또한 리뷰를 확인하거나 가능하다면 구매 전 직접 테스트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디자인과 공간 활용성. 안마의자는 거실의 중요한 가구이기 때문에 디자인과 공간 활용성도 중요합니다. reclining 시 차지하는 공간, 디자인, 소재, 내구성 등을 고려하여 선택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작은 공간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슬라이딩 백 시스템이 적용된 제품이라면 더욱 좋겠죠? 이렇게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여러분에게 딱 맞는 안마의자를 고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초특가 할인 쿠쿠 리네이처 안마의자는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정교한 마사지 좋아하시는 분 그냥 이거 사세요. SL 프레임 4D 마사지 시스템으로 목부터 엉덩이까지 전체적으로 정밀하고 깊은 마사지가 미쳤더라고요. 인체 곡선을 따라 정교하게 움직이는 롤러가 더욱 세밀하고 효과적인 마사지를 제공합니다. 완전히 업그레이드된 무중력 포지션이 미쳤습니다. 쿠쿠 리네이처는 3단계 제로 그래비티 모드를 지원해 우주 비행사처럼 무중력 상태를 경험할 수 있어요. 심장보다 다리를 높게 들어올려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척추 압박을 줄여주는 자세로 이전 안마의자와는 비교할 수 없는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오래 앉아 일하시는 분들은 허리 통증으로 고생하시는데 이거 사용하면 말도 안 되게 시원하더라고요. 안마의자의 혁명 쌉 가능입니다. 또한 38개 에어백이 신기할 정도로 전신을 감싸주는 느낌이에요. 리네이처 안마의자는 다리, 팔, 어깨, 엉덩이 부분에 에어백이 골고루 배치되어 완벽한 전신 압박 마사지를 제공합니다. 주변 환경이나 신체 상태에 맞게 자동으로 10가지가 넘는 프로그램 중 선택할 수 있어 항상 최적의 마사지를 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너무 강하면 아프고 불편하다고 느끼는 분들도 계시죠? 걱정하지 마세요. 마사지 강도를 5단계로 수동 조절할 수 있답니다. 휴대폰 꺼낼 필요도 없어요. 직관적인 LCD 터치 리모컨으로 손쉽게 조작할 수 있어요. 모든 기능을 한눈에 확인하고 터치 한 번으로 원하는 모드 선택과 강도 조절이 가능하더라고요. 나만의 힐링 타임을 즐겨보세요. 이제 하루의 피로를 풀기 위해 마사지샵을 예약할 필요가 없어요. 블루투스 스피커까지 내장되어 있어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마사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탄소 섬유 온열 시스템도 있어서 겨울에도 따뜻하게 마사지를 즐길 수 있어요. 온열 기능으로 근육을 이완시키고 혈액순환을 촉진해 마사지 효과를 배가시켜준다고 해요. 이상으로 안마의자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쿠쿠 리네이처 안마의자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돈값하는 쿠쿠 리네이처 안마의자를 50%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